정도까지 선을 긋진 않아요.
성시경 어떻게 생각했어요? 성시경 어떻게 생각했어요?
평범하신 것 같아요.
어머머. 대박. 야, 성발라 이런 얘기
성시경.
와, 성발라 얼굴이 평범하다고?
아니, 서강준 얘기하고 있는데 당연히 전.
와.
아니,
근데 매력 있으세요, 훈남.
고맙네요.
야, 시경이.
성발라.
야, 성발라.
잠깐만. 야, 엄현경이란다.
아니, 시경이가 와, 진짜 난리.
아니, 그러면 서강준급은 돼야 잘생긴 남자를 인정하는 거예요?
네. 아, 근데 그게 다 다르긴 한데.
네.
예, 괜찮아.
성발라 어떻게 이거?
이런 거 별거 아니라고 이제 녹화 때는 웃잖아요.
네.
집에 가면 계속 귓가에 멘돈다.
중요한 건 저게 다 진실이라는
아, 진짜. 현경이는 거짓말을 안 해요. 거짓말 안 해요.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야.
아, 진짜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엄현경 씨, 서강준, 유호진. 하나, 둘, 셋.
서강준 씨.
그러니까. 성시경, 유호진. 하나, 둘, 셋.
성시경 씨.
아우.
걸렸어.
그 시옷이 그렇게 오래 걸리나?
너무 좋아한다.
아니, 지금
너무 좋아해.
성시경, 서강준.
하지 마.
하나, 둘, 셋.
서강준, 서강준, 서강준.
그래, 너도 이런 거 좀 느껴봐야 돼. 아니, 왜냐하면 저도 인정인 게 제가 이렇게 뭐 나홀로 연애하는 프로가 없어진 게 있는데 한 게 있어요.
진짜 근데
전현무 씨랑 거기 서강준 씨가 메인 모델로 나왔어요. 근데 와.
진짜 매력 있어요. 그러니까 눈빛이 남자가 봐도 되게 제가 뭘 느꼈냐면 댓글에 그게 있어요. 아, 인생 편하겠다. 네, 약간 공감대로 아, 이렇게 잘생기게 태어나면 자동으로 얻는 매력이
아, 이렇게 잘생기게 태어나면 자동으로 얻는 매력이 있으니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있더라고요.
이런 말 들어도 미안하지도 않죠?
네.
네, 뭐.
그냥 지금 봐도 그냥 평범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저기 우리 저 마지막으로 엄현경 씨한테 저 전현무 성시경 한번 해볼게요.
야,
전현무 성시경.
야, 나 진짜.
자, 하나, 둘, 셋.
성시경 씨.
아, 하나, 둘, 셋.
성시경 씨.
아.
저는 만약에 진짜 여기 전현무가 나왔으면 그냥 일어나요.
네. 아, 웃겨.
이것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
네네네.
성시경, 유재석.
아, 이거 좀 고민된다.
그래요?
좀 고민된대.
고민된다고요?
이것도 고민된다.
야,
아니, 이거는 성시경 아니에요?
성시경, 유재석. 그러면 제가 따로 질문 드릴게요. 성시경, 유재석, 연애. 하나, 둘, 셋.
유재석.
결혼.
결혼.
왜 결혼을 요구하고
왜?
아니, 뭔가 뭐 막 그런 느낌.
왜 내가
유부남도 아닌데.
괜찮아요?
아니, 너무 너무.
왜 내가 자네랑 결혼할 거야?
아니, 나이 차도 얼마 안 되면서 자네가 뭐야?
내가 왜 자네랑 결혼할 거야?
맘상했어. 내가 왜 자네랑 결혼할 거야?
아, 나 성시경.
내가 왜 자상하게 결혼할 거라고 생각해?
근래 봤던 성시경 씨 중에 가장 곤란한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몸이 많이 나왔잖아요. 아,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몸이 많아 지금. 조금만 더 하면 꼴꼴하죠 지금.
시경 씨는 혼자서 있을 때 뭐 해요?
날이 서 있는 게 아니고 진짜 나른한 질문이에요.
아, 혼자 있을 때 남들이 하는 거 해요.
요즘 제가 전화드리면서 뭐 하세요? 항상 미드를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아, 미드를.
아, 신동엽 씨가 몇 개 추천해가지고 아주 야 이제 그만 봐야지 하다가 이제 엔딩 되면 다음 거
어쩔 수 미드 한번 빠지면은
중독됐구나.
욕을 하더라고요. 진짜 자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자야지 했는데 아, 안 돼. 이렇게 끝나면 안 돼. 이렇게 끝나지만 안 돼. 에이씨 하면서 다음
또 다음 거.
뭔데 제목이 뭔데?
왕좌의 게임 끝내.
왕좌의 게임.
그거 진짜 재밌어요.
나 옛날에 다 봤어요.
아,
봐요?
네, 저 되게 좋아해요.
워킹 데드 좋아한대요.
워킹 데드 다 봤어요.
네, 저도 이거.
완전 좋아해.
은근히 통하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러다 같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결혼하겠는데요.
네. 내가 왜 자네랑 워킹? 내가 왜 자네랑 워킹?
뒤때니까.
매력 있으시네요.
매력 있으시네. 고맙네요. 아, 고마워.
매력 있으세요.
남자 좋아하시나 봐요. 예.
오빠 왜 그래요?
이제는 멘트를 여기저기서 막네요.
아, 진짜 잘하네.
예.
먹고 갈래? 내지는 뭐 이런
뭐 비빔국수 먹고 갈래?
바지락 칼국수.
예.
갈치찜 먹고 갈래? 뭐 요리 잘하면.
불도장 끓여놨네.
불도장 좋죠. 아, 가고 싶다.
보신할래?
미더덕찜 먹을래?
어떤 멘트로?
괜찮다.
아이스크림만.
아이스크림 좋네.
아, 그걸 직접 한번 좀 해주세요. 예를 들면 전현무 씨한테 딱.
네, 설렌다.
예.
오빠, 아이스크림 안 먹고 갈래? 오빠, 아이스크림 안 먹고 갈래?
지금 저도 모르게 와 쩐다 이렇게.
쩐다라뇨.
아니 지금 제가 이렇게 뒤에서 봤잖아요. 연기자라서 연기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수줍음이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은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내가 원하는 건 아니지만 나는 말만 아이스크림 하고 있다는 게 너무 보였어요.
나는 지금 입에 벌써 하단 3개 꽂았어 지금.
성시경 씨한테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성시경 씨한테?
아, 나한테 아니, 엄현경 씨 저한테 한 번만 해주시면.
한번 해주세요.
엄현경 씨는 혹시 어떤 스타일로 하시는지.
어머, 예.
진짜로.
아, 리얼로 한번 해주세요. 리얼로.
진짜 성시경한테 반한 거예요?
안녕, 나 들어갈게. 들어가.
아이스크림 먹고 갈래?
구멍가게
이게 뭐야 이게.
소개팅이야. 아이스크림 판촉사원 아니에요?
근데 원래 옛날부터 말투가 그랬어요.
어떤 말투?
약간 달달하다고 그런가?
그런가?
근데 목소리가 워낙 좋아서 그런 거
꿀이야 꿀. 아, 얘 잘 자요 할 때 전화 있는 줄 알았어.
이렇게
잘 자요 참 뭐 진짜 별거 아닌데 그 잘 자요가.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 2시간 동안 웃고 떠들고 함께하고 노래 듣고 했는데 이제 내일 만나야 되면 뭐라 그래 헤어질 때? 잘 자, 들어가, 안녕, 내일 봐, 잘 자요 하잖아요. 그런 뜻이지. 아, 잘 자요. 이게 아니라니까요.
워낙 연애도 달달하게 해요, 여자 만나면.
어때요?
그러니까 야 따라와, 뭐 이거 먹어.
아, 그렇게는 안 하는구나.
김치찌개 사줄게 이거 아니라 뭐 먹을래? 뭐 먹으면 좋을까라는 쪽에 가까워요.
궁금한 게 우리 데이트, 보통 여자랑 데이트할 때 뭐 먹으러 갈까? 그러면 그런 것도 안 정해놨어?
여자들은 그래요.
형수님 그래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도망가요, 도망가.
깜빡.
다음이요.
아, 대박이에요.
마녀사냥. 예, 뭐 신동엽 씨하고 같이 지금 뭐 다른 분들도 같이.
선배님이 인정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정말 후계자로.
부끄럽습니다. 아니, 신동엽 씨는 약간 큰 스님 같은 분이세요.
그쪽에.
이 깨달음의 정도가 한 3년 묵언 수행했다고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는 도가 아닌 것 같아요. 예. 항상 취해 계시고.
예, 예.
언제나 그걸 좋아하죠. 그런 토크를.
아, 근데 저를 이뻐해 주시니까 저는 좋죠.
아, 그럼요.
그래서 마녀사냥 보면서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그런 공감대라든지 말을 해서 제가 보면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약간 좀 어떻게 보면 그쪽이 좀 선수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지 않아요?
근데 저는 정말로 선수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요?
근데 35살쯤 되면 팁을 주는 거는 충분히 할 수 있죠. 여기 누구든 다 좋은 아마 가이드가 돼줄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왜 건축학개론 영화 보면 거기서 강남 선배 있잖아요. 그 네, 이거 가디건 이렇게 해서
강남 선배.
진짜 그거보다는 시경이 생각했는데.
그게 성시경 같아요. 진짜.
근데 저는 생긴 건 다르지만 이재훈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순진하고 방법을 모르고.
언제부터 바뀐 거예요, 그렇게?
바뀌었다기보다 이제 나이가 들었죠.
그러면 깊게 몇 명이나 사귀었어요?
글쎄요.
거꾸로 상처도 많이 좀 받지 않았어요?
아, 4번이요? 5번?
아, 지금 계속 세고 있는
50번이에요?
지금 제가 몇 명을 만나는지 중요한 것 같진 않고. 뭐 되게 많진 않았어요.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야, 이것 때문에 여기 끌고 온 거야. 얘기해, 빨리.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아, 너무 중요하잖아. 이니셜까지 딱 해줘, 시원하게.
정말 다르다. 정말 달라.
연말이니까.
정말 둘은 다르네요.
둘이 앙숙이야.
저기 일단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다가
소리 지르지 마.
씨는 뭐 결혼을 뭐 어떻게 생각을 해본 적은 있어요? 어때요?
아, 근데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점점 언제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결혼이라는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아, 그래요?
옛날에는 에이, 하면 되지 뭐 언제든 좋은 사람 만나면 이랬는데 요즘에는 좀 결혼 어떻게 하지? 이렇게 운 좋게 탁 맞아가지고 하는 거죠.
아,
갑자기 나타나요, 갑자기?
그게 갑자기 나타나요.
어디서?
예?
딱! 나타날 수 있어요. 아니, 딱! 나타날 수 있어요.
아니, 고개를 쓱 내미시더라고 갑자기. 저기 별이라면 여기 달량이거든요.
달.
근데 진짜 신봉선 씨도 점점 이뻐지는 것 같아요.
괜찮아지죠.
예.
진화하고 있어요.
저희도 처음 본 지부터 좀 됐잖아요.
도망가려고 그랬어.
저기 근데 점점 이뻐져도 한참 멀었죠 지금.
아니, 그러니까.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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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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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